안녕하세요. 오드리약사입니다. 여러분들은 큰 일을 본 후 대변 색깔을 확인하시나요? 옛날 우리 조상들은 임금님의 변을 확인하고 그 색과 모양, 상태, 크기 등을 관찰해서 임금님의 건강 상태를 체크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내 몸에서 나온 변은 내 몸 안에 건강 상태를 반영해 준다고 보면 됩니다. 습관적으로 대변 상태를 확인해서 내 몸에 이상이 있는지 체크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방귀나 변에서 지독한 냄새가 난다, 변이 검고 끈끈하다, 변이 흰색이다, 기름이 둥둥 뜬다, 이 4가지에 해당이 된다면 대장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대변의 모양으로 체크해 볼 수 있는 건강 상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나나 모양의 대변을 본다면 가장 최적의 건강 상태일 때입니다. 수분 함량이 적당해서 묽지도 딱딱하지도 않게 부드럽게 나오고 장내에 유산균이 많아서 냄새도 적게 나는 편이죠. 이럴 경우 장운동이 활발하게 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늘고 긴 변이 나오게 되면 영양 상태가 딱히 좋지 않은 상태일 수 있어요. 위장에서 소화되고 남는 노폐물이 줄어들면서 대변의 크기가 작아지기 때문이에요. 또 식사량이 줄어들거나 체중 감량 등의 원인으로 가는 변이 나올 수 있어요. 이러한 변이 계속될 경우 변비 또는 치질이 유발될 수 있고 대장에 암 등 종양이 생겨서 대변이 나오는 과정에서 모양이 변한 것일 수도 있으니까 병원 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묽은 변의 경우 소화가 잘 되지 않고 배가 차거나 음식을 많이 먹은 경우일 수 있습니다. 또 병원균이 몸에 들어오면 체내에서 수분을 흡수할 새도 없이 변으로 나오기 때문에 설사를 하게 됩니다. 설사 증상이 오래 지속된다면 염증성 장질환이나 과민성 대장증후군 등이 원인일 수 있으니 병원에 가보시는 것이 좋고, 이럴 때는 평소에 위생관리를 잘하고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변이 동글동글 딱딱하게 나와 사슴이나 토끼의 변과 흡사한 모양일 경우 수분이 부족해서 대변을 보기 힘든 변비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대변이 배에 오래 머물기 때문에 가스가 차기 쉬워요. 평소에 물을 자주 마셔주시고 적당한 과일과 채소를 먹되 채소는 삶거나 데쳐서 부드럽게 드셔야 변을 개선하고 대장이 자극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제 대변 색깔로 건강 상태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황금색의 대변은 가장 이상적인 색깔의 형태로 건강상에 딱히 이상이 없는 경우라고 합니다. 대변에는 영양분의 소화 흡수를 돕는 담즙색소인 빌리루빈이 들어있는데 건강한 간에서 분비된 빌리루빈은 노란색에서 갈색을 띠기 때문에 바나나 모양의 황갈색 대변이라면 제일 좋은 건강 상태의 변이 되겠습니다. 피 섞인 붉은색 혈변은 대장, 직장 등 아래쪽 소화기관에서 발생한 출혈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항문과 가까운 소화기관 하부에서 출혈이 생기면 붉은 피가 대변에 흘러 들어가자마자 바로 배출되기 때문이에요. 궤양성 대장염, 치질, 대장암 등의 질환이 있을 때 혈변이 주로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검은색 변도 소화기관의 출혈로 인한 경우일 수 있습니다. 붉은 혈변과는 달리 소화기관 위쪽인 식도, 위, 십이지장에서 출혈이 생겼을 수 있습니다. 즉 이러한 기관에서 생긴 피가 내려오면서 위산 등과 다 검게 변하기 때문이고, 속이 자주 쓰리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분이 흑변을 본다면 위염이나 궤양 또는 위암이 원인일 때도 검은 변이 나타날 수 있으니 이때는 병원에 가보셔야 해요. 설사로 변이 대장을 통과하는 시간이 짧을 때 초록색을 띠는 담즙이 미처 분해되지 못하고 그대로 배출되어서 녹색을 띠는 경우가 있고요. 녹색 채소를 지나치게 많이 섭취했을 때도 녹색변을 볼 수 있습니다. 녹색변이 반복적이고 설사를 동반한다면 소화 기능이 저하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변에 지방이 많이 끼어 있고 악취가 많이 나는 노란색 변은 식도 역류질환이 있거나 흡수가 잘 안 될 때 나타날 수 있고요. 간혹 설사의 형태로 노란색 변을 보게 된다면 지아르디아라는 기생충에 감염되어 나타난다곤 하는데 이 경우는 아주 드문 경우긴 합니다. 쓸개관이 막히거나 좁아져서 간에서 분비된 담즙이 대변에 제대로 섞이지 않은 게 원인일 수 있습니다. 흰색, 회색변이 보이면 담도 폐쇄, 담낭염, 담석증 등을 의심해 봐야 하고, 췌장염에 걸려서 지방분해 능력이 떨어지는 경우에도 변이 흰색처럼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보셨듯이 대변의 모양과 색깔은 건강 상태를 대변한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가장 건강한 변은 황금색 또는 갈색의 바나나 모양 변이 되겠습니다. 대변을 더럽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물을 내리기 전에 대변 모양과 색깔을 살펴보셔서 건강 상태를 체크해보는 습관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드리약사였습니다.